Value는 자, 선생님들 지금 제 케이스를 같이 보면서 지금 제가 뭔가 하나씩 주제를 넣고 있기 때문에요. 지금 글자도 보시고 사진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Bone graft를 통해서 분명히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고, 제가 근데 좋은 케이스만 올리지 않았습니다. 했는 케이스들 거의 다 성공을 했는데 그 중에서 올렸고, 어떤 경우에는 이제 성공하고 어떤 경우에 실패한다고 하면은 그거는 밖에 나가서 강의를 해서는 안 되는 거죠. 물론 저도 실패한 경우가 있어요. 그걸 통해 가지고 배우기도 하지만은 왜 실패했는지를 알면은 그거 극복할 수 있고 그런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래서 bone graft를 통해서 임플란트를 쉽게 할 수 있고 safe하게 할 수 있고 possible하게 할 수 있다. 자, bone graft 없이 이 케이스를 어떻게 임플란트를 할 수 있을까요? Bone graft를 안 하고는 임플란트를 분명히 할 수가 없는 케이스고, bone graft를 통해서 이렇게 케이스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임플란트 심을 때, fix 심을 때 bone을 갖다가 우리가 채취할 수 있잖아요. 그거는 뭐 윤리적으로 문제될 건 없잖아요. 그 부분을 갖다가 또 histology를 보내서 봤습니다. 이거 분명히 bone이죠. Osteocyte가 지금 bone을 만들, bone 안에 다 메모리 돼 있잖아요. Osteoblast가 bone을 만들고 나서 bone에 둘러싸이면 osteocyte가 되고, osteocyte 주변에 mineralized bone이 되어 있는 것이 충분히 bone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처음에는 이제 woven bone이 먼저 형성이 되죠. Woven bone이 형성이 된 다음에 이제 힘을 받으면서 lamellar bone이 형성이 되고 이제 structural reorganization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뭐 똑같은 말씀이 반복이 되는데, 그런 지비알 할 수 있는 방법이 어, 이제 어떤 방법들이 있느냐 조금 이따 나올 텐데요. 자, 지금은 이제 임플란트 지비알의 의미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제가 했던 케이스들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시각적으로도 분명히 아, 저게 지비알이 됐구나 여러분들이 다 보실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 슬라이드가 많아서 선생님들 다 보시면 금방 캐치가 될 수 있으니까 빨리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예. 사실 이제 bone graft가 꼭 저렇게 vertical, horizontal로만 augmentation GBR 통해서 올라가는 것만은 아닙니다. 바깥으로 봐서 별로 티가 안 나는 경우도 있지만은 다시 말씀드리는데, 이런 경우에 명확하게 성공할 수 있으면은 그 외 마이너한 것들은 쉽게 다 성공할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임플란트를 우리가 지비알을 하면은 부가적으로 얻는 이득은 옆에 인접 치아가 뽑아야 될 건 아닌데 조금 이거는 약한 치아가 지비알을 통해서 튼튼해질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그렇게 돼 있죠. 이거 뽑아야 됐을까요? 이거 안 뽑고 그냥 두어가지고 여기가 피디엘 있는 것만큼 bone이 다 차 올라왔습니다. 옆에 치아가 분명히 좋아집니다. 예.
verti 이런 이거는 이제 vertical은 아니지만은 lateral augmentation도 거의 vertical augmentation 하는 정도로 해야 이렇게 결과가 만들어지죠. 예. 자, 이제 슬라이드를 좀 보시고 이제 어떻게 어떤 방법을 통해서 하는지 좀 이따가 나올 겁니다. 이제 사실 이제 제가 이 슬라이드를 만들면서 생각을 해봤어요. 이제 케이스들이 보통 이제 long-term해서 결과를 보려면 최소한 삼, 사 년 전에 했던 것들을 보여드리니까 삼, 사 년 동안 이제 학문이 계속 발전을 하잖아요. 저도 이제 계속 공부를 하다 보면은 지금은 어떻게 할까 뭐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랬을 때 삼, 사 년 전에는 저렇게 하는 게 최선이라 생각을 했어요. 이제 bone graft를 통해서 bone을 충분히 만들어야 그 결과가 예쁘고 심미적으로 튼튼하게 갈 것이다. 근데 요새는 그 이제 bundle bone에 대한 그 개념이 굉장히 강화가 되고 있고 그 natural healing에 대한 이제 potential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하기 때문에 여기는 이분이 이 bone이 아무것도 없어 보이지만 사실은 얇게 alveolar bone이 남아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bone graft를 저렇게 많이 하지 않고 그 발치와의 힐링을 이용해 가지고 connective tissue attach, connective tissue graft를 통해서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구나, 뭐 이런 이제 착안이 있고 그렇게 하는 선생님들 케이스를 보면서 이제 앞으로는 그렇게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지만은 사실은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지식을 통해서 환자들을 튼튼하게 만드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 조금 overcorrection을 좀 합니다. overcorrection을 해서 나중에 좀 녹을 거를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해서 이 만든 케이스가 지금 한 사 년 동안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planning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잠깐 하고 잠깐 쉬었다가 조금 선생님 말씀 좀 듣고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